43과 삼손. 금요일. 왜 삼손은 그렇게 힘이 셌나요? 블레셋은 그의 비밀을 알아내야겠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어떻게 알아낼까요? 블레셋 지도자들은 삼손이 들릴라라는 블레셋 여자를 사랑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들은 그녀가 삼손을 사로잡는 데 도움을 주면 많은 돈을 주기로 약속했어요. 블레셋 사람의 방백들이 그 여인에게로 올라가서 그에게 이르되 삼손을 꾀어서 무엇으로 말미암아 그 큰 힘이 생기는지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하면 능히 그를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를 알아보라. 그리하면 우리가 각각 은 1100개씩을 네게 주리라 하니. 들릴라가 삼손에게 말하되 청하건대 당신의 큰 힘이 무엇으로 말미암아 생기며 어떻게 하면 능히 당신을 결박하여 굴복하게 할 수 있을는지 내게 말하라 하니. 사사기 16장 5절 6절. 그의 힘의 비밀에 대해 삼손은 들릴라에게 세 번이나 거짓말을 했어요. 하지만 들릴라의 끈질긴 간청에 지친 삼손은 그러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알면서도 마침내 그녀에게 진실을 말하고 말았어요. 날마다 그 말로 그를 재촉하여 조르매 삼손의 마음이 번뇌하여 죽을 지경이라. 삼손이 진심을 드러내어 그에게 이르되 내 머리 위에는 삭도를 대지 아니하였나니 이는 내가 모태에서부터 하나님의 나실인이 되었음이라. 만일 내 머리가 밀리면 내 힘이 내게서 떠나고 나는 약해져서 다른 사람과 같으리라 하니라. 사사기 16장 16절 17절. 들릴라는 재빨리 블레셋 지도자들에게 소식을 전하고 삼손이 자는 동안 그의 머리카락을 잘랐어요. 삼손이 잠에서 깨어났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나요? 들릴라가 이르되 삼손이여 블레셋 사람이 당신에게 들이닥쳤느니라. 삼손이 잠을 깨며 이르기를 내가 전과 같이 나가서 몸을 떨치리라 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이미 자기를 떠나신 줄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블레셋 사람이 그를 붙잡아 그의 눈을 빼고 끌고 가사에 내려가 놋줄로 매고 그에게 옥에서 맷돌을 돌리게 하였더라. 사사기 16장 20절 21절. 블레셋과 어울리며 죄의 유혹을 단호히 거절하지 못한 삼손은 결국 블레셋에게 잡혀 온갖 괴로움을 겪게 되었어요. 삼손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깨닫고 하나님께 그의 죄를 고백하고 회개했어요. 하나님은 그런 삼손을 용서하셨어요. 그가 감옥에서 일하며 회개하는 동안 그의 머리카락은 다시 자라기 시작했어요. 어느 날 블레셋 사람들은 그들의 신 다곤을 위한 큰 잔치를 벌이고 적을 사로잡도록 도와준 그들의 신을 찬양하고 있었어요. 한 소년이 삼손의 손을 잡아 끌어왔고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의 모습을 보며 놀리며 비웃었어요. 그 잔치는 거대한 두 개의 기둥이 받치고 있는 큰 건물에서 열리고 있었어요. 삼손은 그 소년에게 자기를 그 기둥이 있는 곳으로 이끌어 달라고 부탁했어요. 삼손은 하나님께 한 번만 더 그를 강하게 해달라고 조용히 기도했어요. 그리고 그는 그 두 기둥을 있는 힘을 다해 힘껏 밀었어요. 천장을 받치고 있던 두 기둥과 함께 온 건물이 무너져 내렸고 그 건물 안에 있던 블레셋 사람들은 모두 죽었어요. 삼손도 그들과 함께 죽었지요. 삼손 인생의 마지막 장면은 얼마나 슬픈지요. 처음부터 하나님을 사랑하는 좋은 친구들을 사귀기로 선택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생각하기. 불순종이 삼손을 행복하게 해주었나요? 슬프게 했나요? 불순종은 여러분을 행복하게 해줄까요? 슬프게 만들까요? 사람들이 잘못을 저지르면 하나님이 곧바로 그들을 포기해 버리시나요?